완도 전복입니다. 지금 전복 가격이 많이 떨어졌고요. 저희 집은 전복집이다 보니까 전복을 가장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큰 오, 육미부터 육, 칠미, 칠, 팔미, 팔, 구미까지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고요. 전복이 크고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싱싱하고 맛이 좋은 양식 전복입니다. 낙지입니다. 저희 집은 또한 낙지집이다 보니까 낙지가 가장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어, 낙지하고 전복은 세트다 보니까 낙지 드셨던 분들은 낙지하고 전복을 같이 주문하는 경우가 많고요. 지금 낙지 가격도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보성 뻘낙지고요. 낙지 가격이 많이 떨어졌고 부드럽고 야들야들하고 탕탕이 가능합니다. 탕탕이 가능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집은 전복집뿐만 아니라 낙지도 굉장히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국내산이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쭈꾸미입니다. 활쭈꾸미도 판매하고 있고 살아있는 활쭈꾸미를 얼음 채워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맛이 좋습니다. 드셨던 분들이 재구매가 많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어, 암치 통홍어입니다. 홍어를 통으로 보내드리고 있고 통으로 손질 원하면 손질이 별도 있습니다. 그리고 멍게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국내산 멍게, 멍게가 인기가 정말 좋고요. 멍게도 지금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리비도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가리비 가격이 많이 떨어졌고요. 어, 그 다음에 해삼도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국내산 해삼, 해삼도 지금 자연산이다 보니까 많이 나가고 있고요. 굴비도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영광굴비 일 점 팔, 이 점 일 킬로그램 두 가지 종류 판매하고 있고요. 영광굴비도 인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부세 보리굴비, 어, 원산지는 중국산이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황태 대가리입니다. 오백 그램씩 두 봉지 판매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아리 미역입니다. 또아리 미역 열 개, 스무 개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곱창조김도 계속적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곱창조김 한 토, 두 토씩 판매합니다.